네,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이번 시간에 배울 것은 Centroid of Perimeter Line이라는 것인데요. 사실 이 개념이 제가 뭐 Engineering 이 시험을 볼 때만 조금 이제 문제에서 요구했었기 때문에 공부를 잠깐 했었던 개념인 것 같고, 사실 그 이후에 어떤 뭐 실무적인 일을 할 때라든지 어떤 다른 PE 공부 같은 것들을 준비할 때 있어서는 사실 다뤄지지 않는 내용인 것 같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 개념이 실질적으로 어떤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사용되는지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FE라는 시험에서는 적어도 항상 한두 문제는 나오는 그런 단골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때 한두 문제가 나왔었던 것 같은데 그 한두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하는 거지만 사실 뭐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닙니다. 제가 지금 보시면은 위에 Centroid of Area라는 것을 써놓고 Centroid of Perimeter Line 역시 밑에다 써놨는데 이 두 가지가 지금 가져오는 그 개념이 너무나도 똑같고 계산하는 그 절차나 과정 역시 다 똑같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묶어놓은 건데 우리가 이 Centroid of Area는 이미 배웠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될 수 있는지, 이 Perimeter Line이라는 것은 얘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간단하게 개념 설명을 드리고 문제를 하나 풀어볼까 합니다. 자, Centroid of Area와 Centroid of Perimeter Line 우리가 먼저 해석을 좀 해보면은 자, area라는 것은 면적이고 Centroid는 중심이에요. 그래서 면적의 중심이라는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면적의 중심이라는 것은 면적이 우리가 옛날에 이런 사각형을 갖고 있다면 얘가 면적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면적의 중심이라는 것은 바로 여기가 되는데 얘를 우리가 도심이라고 표현을 했었죠. 그래서 Centroid of Area라는 것은 도심을 의미하지만 Centroid of Perimeter Line이라는 것은 이 Perimeter Line은 뭐냐면은 둘레를 의미합니다. 둘레. 둘레를 의미하니까 둘레의 중심을 구해라는 거죠. 초점이 잘 안 맞는데 둘레의 중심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레의 중심을 뭐 도심과 같이 이렇게 뭐 간단하게 쓰는 단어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도심의 포인트라는 것은 여기였고 둘레의 중심이라는 것은 둘레는 뭡니까? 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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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둘레라는 거죠. 얘네들의 중심 포인트들이 있겠는데 그 중심들의 평균값을 구해라 라는 것이 바로 이 perimeter line of centroid를 구하라는 것이 바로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을 조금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또 하나 이제 예를 들면서 Centroid of Area, 우리가 도심의 포인트를 구할 때 어떻게 했었는지 대해서 뭐 지금 옛날에 이미 강의는 많이 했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둘레 중심은 그럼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를 갖다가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항상 우리와 가장 친한 B와 H라는 dimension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각형을 하나 가져와 보고요. 임의축 X축과 Y축을 이렇게 한번 그려보다고 해봅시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예를 들어서 X축에 의해서 X축, 그러니까 임의의 축 X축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이 도심의 포인트, 즉 이 Centroid of Area의 X축에서 떨어져 있는 그 도심의 축은 어떻게 되는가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구할 때 X축에서 떨어져 있는 그 centroid 포인트를 구하기 위해서는 단면 1차 모멘트 G라는 값에다가 X축이라는 임의의 축에서부터 떨어진 거리를 우리가 원했었기 때문에 GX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었었죠. 얘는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integral의 y의 da로서 표현이 됐었죠. 뭐 여기다가 그림까지 그리진 않겠지만 옛날에 강의를 한 내용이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x라는 임의의 축 x축에서부터 이 y라는 것은 da라는 미소의 면적이 여기 무수히 많겠는데 그 미소의 면적까지의 y까지 y 거리가 되는 거죠. 즉 수직거리가 되는데 그 모든 수직거리들을 다 갖다 더하니까 시그마를 포함한 식으로 바꾸게 된다면 y의 a로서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었죠. 그러니까 이 y라는 것은 da라는 그 아주 작은 미소의 면적까지의 임의의 축 x축에서부터의 수직거리를 의미하는 거였죠. 그래서 걔를 갖다가 다 갖다 더하면은 gx라는 1차 모멘트 값이 나오는데 그 값을 갖다가 전체적인 면적으로 우리가 나눠보니까 이 y의 평균 값이라는 우리가 즉 우리가 정말로 알고 싶어하는 x축에서 y bar만큼 떨어지게 요만큼 가보니까 이 도심의 포인트를 지나가는 도심 축이 하나 우리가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배웠었다는 거죠. 이거랑 아주 비슷한 개념으로서 이 perimeter line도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perimeter line이라는 것은 사실 단면 1차 모멘트는 우리가 GX라고 자주 쓰는데 perimeter line은 어떻게 쓰는지 잘 몰라요. 그래서 perimeter line의 P를 따서 우리가 PX라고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면적의 중심 도심과 둘레 중심과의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 여기는 area였고 여기는 perimeter line이었다는 거죠. perimeter line은 말 그대로 이 라인의 길이를 의미하겠죠. 이 면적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 area인 어떤 면적을 의미했던 거고 perimeter line은 길이 라인을 의미한다. 자, 그거만 갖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역시 이 지금 둘레라는 것은 <clears throat> 한번 나눠보면은 지금 얘는 요 라인과 요 라인과 요 라인과 요 라인, 즉 네 가지 라인으로서 이루어져 있는 사각형을 의미하죠. 그러면 우리가 얘를 1번 라인이라 해보고 2번 라인, 3번 라인, 4번 라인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1번 라인이 가지고 있는 그 중심의 포인트가 어딜까요? perimeter line의 centroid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라인들, 각각의 라인들을 우리가 나눠줬다면 각각의 라인들에 대한 centroid 포인트가 1번은 여기가 되겠고 2번은 여기가 되겠고 3번은 여기, 4번은 여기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지금 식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px라는 것은 시그마의 y를 쓸 건데 이 y 값이라는 것은 1번 라인이 가지고 있는 중심의 포인트까지의 거리겠죠. 어디서부터? 이 x축, 임의의 축 x축으로부터 이 1번 라인이 가지고 있는 중심의 포인트까지의 수직거리 요게 되겠고 2번도 역시 요 길이, 3번은 요 길이, 4번은 요 길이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요 y 값을 우리가 구하면 되고, 여기 위에는 area로서 우리가 그 미분, 아, 면적을 적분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area가 아닌 둘레니까 라인으로서 우리가 length, 그러니까 이 라인에 대한 길이의 값으로 우리가 적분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말 그대로 이 길이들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그 선분도 미소의 선분으로 나누게 된다면은 그 미소의 선분까지의 x축으로부터의 수직거리가 존재하겠죠. 1번 같은 경우는 요만큼이 다 되겠고, 2번 같은 경우는 쫙 하면서 y 값이 좀 변동을 하겠고, 3번 라인 같은 경우는 역시 y 값이 계속 일정하겠고, 4번도 변동을 하겠죠. 그럼 그 수많은 y 값에 대한 평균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시그마의 y의 L로서 이 L이라는 것은 이제 이 라인에 대한 길이를 의미하는 거였죠. 우리는 면적에 대한 A로 표현을 했었기 때문에 그 전에는, 이번에는 면적이 아닌 둘레에 대한 중심을 구하고 있으니까 면적 대신에 둘레라는 그 성분을 가지고 있는 라인이란 length를, 길이의 값을 여기다 넣어주면 된다는 겁니다. 시그마 YL을 전체적인 area가 아닌 전체 라인, 즉 이 전체 라인이란 건 뭡니까? 전체 라인에 대한 길이는 바로 이 둘레의 값이 되겠죠. 둘레 값이 나와주니까 y bar 값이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요런 개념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건데, 사실 이 문제가 워낙 이제 또 간단한 문제이기 때문에 쉽게 또 풀릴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지만 지금 가져온 문제는 이제 4번 문제가 되겠는데요. 제가 원래 두 문제를 한꺼번에 같이 풀어드리려고 했잖아요. 근데 그 다음번 문제는 7번 문제인데 제가 보니까 그 문제는 이제 T자 형광으로 생겨가지고 이번 문제 같은 경우는 Y축에서 얼마만큼 떨어져 있냐에 대해서 그 한 가지만 물어보고 있는데, 그 문제는 또 X축에서 떨어져 있는 거리, Y축에서 떨어져 있는 거리 두 개를 물어보고 있어서 또 그렇게 찍으면은 또 영상이 조금 지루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번에는 아까 그렇게 했던 것과 같이 간단한 개념 설명을 이렇게 정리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문제를 푸는지 한번 천천히 이번 문제를 통해서 한번 배워보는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풀어내야 하는 것은 뭐였냐면은, 아이고, Centroid of Perimeter line이 되는데요. 자, 우리가 Centroid of Area 할 때도 그랬는데 도심의 축이라는 것은 항상 X축에서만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Y축에서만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항상 두 가지가 동시다발적으로 생기기 때문에 거기에 포인트가 바로 cross되는 포인트가 centroid였다는 거죠. 결국에는 이 centroid perimeter line 구해라, 이렇게 하면 이제 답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질문을 절대 내지 않고 이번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4번 문제의 질문은 정확하게 말하면 무엇이냐면 X의 좌표를 구하라는 겁니다. X coordinate를 구하라는 거예요. X의 coordinate 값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X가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물어보고 있는 거니까 우리가 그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갖다 구하려면은 아까 우리가 perimeter line을 쓸 때 GX라는 단면 1차 모멘트 이렇게 표현 안 하고 P라는 것은 사실 존재하지 않지만 제가 둘레에 대한 뭐 이런 GX와 비슷한 꼴로 만들기 위해서 둘레 P를 따서 PX로서 이렇게 표현을 한다 했었죠. 자, 근데 보시면 아시겠죠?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것은 X의 좌표니까 X의 좌표라는 것은 P의 Y라는 그 어떤 지금 이 단면을 보신다면 단면의 Y축이 여기 끝에 연단측에 있고 X축도 여기 연단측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PY라는 것은 이렇게 존재하는 어떤 축일 텐데 여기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갖다가 구하게 되면은 요 X의 좌표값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요 PY를 갖다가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얘를 integral x의 dl로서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겠고 시그마가 들어간 식으로 치환을 하자면 시그마의 x의 l이 되겠죠. 그래서 아까도 했지만 이 시그마 xl을 갖다가 전체적인 둘레의 길이인 시그마 l로 나눠주니까 x의 평균값, 즉 우리가 원하는 이 x의 좌표값을 구해낼 수 있다는 거죠. 뭐 좀 어려워 보이는데 사실 우리가 단면 1차 모멘트 했던 거랑 똑같다고 제가 표현을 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단면 1차 모멘트에서 우리가 그 도심의 포인트를 구할 때 가장 빠르게 접근하는 법이 뭐였냐면은 바로 테이블을 그려서 문제를 푸는 거였었죠. 자, 테이블을 그리기 전에 단면 1차 모멘트에서 합성 단면이었다면은 합성 단면을 먼저 선을 몇 개 그어서 그 합성 단면을 쪼개주는 연습이 필요했었죠. 근데 이번에는 합성 면적이 아니고 어떤 perimeter line이라는 라인이니까 이 라인을 갖다가 우리가 먼저 끊어주는 연습을 해보자는 겁니다. 둘레를 이루고 있는 라인이 지금 어떻게 존재하냐면 먼저 이렇게 하나 있겠죠. 얘를 우리가 1번 라인이라고 해볼게요. 1번 라인, 2번 라인, 3번 라인, 여기가 4번 라인, 5번 라인, 네, 그리고 여기가 6번 라인이 되겠죠. 그래서 1번 라인에 대한 길이, 2번 길이, 3번 길이, 4번 길이, 5번 길이, 6번 길이 전체 다 더하면은 전체적인 length인 전체적인 둘레의 길이가 되겠죠. 자, 어쨌든 우리가 1번부터 6번까지 이렇게 라인들을 이렇게 나눠줘 봤고요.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테이블을 만든다고 해보면은 좀 잘릴 것 같은데 제가 잘 왔다 갔다 하면서 한번 식을 이렇게 완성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PY라는 값이 지금 우리가 필요한 거였죠. 그러니까 PY라는 것은 어떻게 구하냐면은 x의 값이 필요할 것이고, 그쵸? L 값이 필요하고 x와 L을 곱한 값이 필요하겠죠. 그랬을 때 PY에 대해서 구해야 하는 라인의 개수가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6개로 우리가 나눠놨었단 말이죠. 그렇죠? 그랬을 때 이 x와 L 값 그리고 XL 값을 하나하나 대입해서 문제만 풀어주면은 정답이 깔끔하게 나온다는 거죠. 그랬을 때 1번부터 한번 우리가 해보자는 거죠. 1번에 대한 x 값이라는 건 무엇이었냐면은 x라는 것은 제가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 게 저희가 하고 있는 것은 P의 Y고 아까 제가 예시로 이렇게 개념 설명을 드린 건 P의 X에서 조금 헷갈리시겠지만 어쨌든 P의 X라는 것은 아까 요 축에서 기준으로 갖다가 이 Y라는 것은 1번 라인의 중심의 포인트까지의 수직 거리가 됐었었죠. 역시 이 Y는 2번 라인에 해당하는 중심의 포인트까지의 수직 거리가 되겠고 3번 라인의 중심의 포인트까지의 수직 거리, 4번 라인의 중심의 포인트까지의 수직 거리가 그에 해당하는 이 y 값이 되었었죠. 이번에는 우리가 py에 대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py라는 것은 reference가 주어져 있는 y축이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얼마만큼 x축이 값이 떨어져 있느냐를 갖다가 우리가 x 값으로 의미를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럼 1번 라인에서 1번 라인의 중심 포인트는 여기가 되겠죠. 전체가 3cm니까 1.5cm인 가운데가 되겠고 2번 라인은 전체 5cm니까 2.5cm인 가운데가 되겠고 3번 라인의 중심 여기, 4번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한 요쯤이 되겠죠. 5번도 한 요 정도가 되겠고 6번은 요 정도가 되겠죠. 자, 그렇게 했을 때 1번부터 한번 해봅시다. 1번 PY라는 그 축을 기준으로 갖다가 1번의 중심이 위치하는 포인트까지의 x값을 구하려고 딱 보니까, 그려보니까 이미 1번의 중심의 포인트가 이 PY가 존재하는 그 축과 지금 똑같은 위치에 존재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x의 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0으로서 이렇게 표기를 해주면 될 것 같네요. 1번에 대한 length라는 것은 L은 length라고 했죠. length라는 것은 1번은 3cm가 되겠네요. 3이 되겠고 역시 제가 유닛 단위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X 곱하기 L이라는 것은 얘와 얘를 곱하라는 거니까 0이 되겠죠. 자, 2번 같은 경우 PY라는 것은 여기서 출발을 할 건데 2번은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져 있는 X의 값은 여기서부터 여기니까 전체가 5였죠. 지금 2가 2번 라인이 가지고 있는 전체 길이는 5인데 거기에 가운데 위치할 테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져 있는 거리는 2.5cm가 되겠죠. 천천히 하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2번 라인에 대한 전체 길이는 5cm라고 방금 제가 보여드렸었고요. XL이라는 것은 5 곱하기 2.5를 하는 거죠. 그럼 12.5가 되겠고, 자, 3번 같은 경우는 PY라는 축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3번의 중심 포인트까지 X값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5cm가 되겠죠. 3번의 length의 길이는 0.5cm가 되고 5 곱하기 0.5를 해줘서 x의 L 값을 우리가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요. 자, 4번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4번의 중심 포인트인 여기까지의 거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라는 것은 지금 4번의 길이가 어떻냐면은 5에서 0.5를 빼준 4.5cm가 이 4번 라인에 해당하는 총 길이가 되겠죠. 그 총 길이의 절반이 바로 여기 포인트의 위치란 말이죠. 그러니까 4.5의 반이니까 여기가 2.25cm가 정도 되겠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가. 근데 우리는 PY라는 요 축을 기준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2.25에다가 0.5를 더해주면은 우리가 요 4번 중심 포인트까지의 x값을 구해낼 수 있겠네요. 2.25 더하기 0.5는 2.75가 된다는 거죠. 4번에 해당하는 길이는 4.5cm가 된다는 거죠. XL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2.75 곱하기 4.5를 하니까 12.375가 되겠죠. 5번은 역시 5번의 중심 포인트까지의 PY라는 요 축을 기준으로 갔다가 X가 얼마만큼 떨어져 있냐고 딱 보니까 0.5cm가 떨어져 있네요. 5번에 해당하는 길이는 이번엔 여기가 3cm였는데 여기가 0.5니까 5번은 3에서 0.5를 빼주니까 2.5cm가 나오겠죠. 그래서 2.5가 되고 0.5 곱하기 2.5를 함으로써 x의 L 값을 우리가 또 구해낼 수 있고, 자, 마지막이네요. 마지막 6번은 6번의 중심 포인트까지의 PY에서 X축까지 X만큼 떨어져 있는 길이는 0.5의 절반일 테니까 0.25가 되겠고, 6번의 전체 길이는 0.5인 0.5가 여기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0.25 곱하기 0.5 하면 0.125다. 자, 끝났죠? 그래서 우리가 이 x bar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시그마 XL과 시그마 L만 구하면 되니까 시그마 XL 값은 뭐고 시그마 L 값은 뭐다 라고 우리가 구해줘 보자는 거죠. 시그마 XL이라는 것은 요 column을 여기를 다 더하라는 거고, 시그마 L이라는 것은 여기를 다 더하라는 거죠. 그래서 시그마 XL부터 한번 계산을 해보면 28.75가 나오고 전체 length는 16이 나옵니다. 그래서 시그마 XL을 시그마 L로 나눠주라는 소리니까 이렇게 나누면 된다는 거죠. 28.75를 16으로 나눠보니까 1.8이 나오는데 이게 바로 X의 바값이다. 즉, 이 선분들, 각각의 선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중심의 포인트에 대한 Y축에서부터 이 각각의 선분들의 중심까지의 그 모든 X축, X만큼의 거리에 대한 평균값이 바로 1.8cm가 되는 것이고, 그게 바로 이 문제가 물어보는 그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D가 나오게 되네요. D도 1.8cm니까요. 자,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뭐 단면 1차 모멘트에서 우리가 그 테이블을 그려서 문제를 푸는 법과 아주 일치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우리가 단면 1차 모멘트에서는 area를 갖다가 우리가 적분을 했었다면은 이 perimeter line에 대한 centroid를 찾을 때는 area 대신에 length를 갖다 사용하면 된다라는 것이 가장 큰 차이고, 뭐 딱 보시면 알겠지만 뭐 완전히 그 계산법이나 어떤 그 문제에 대한 그 정답을 구하는 데까지는 결국에 모든 프로세스가 다 같다는 사실을 이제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문제는 푸시면 되고요. 다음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은 문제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PY축에서부터 우리가 X에 대한 좌표만을 구해왔는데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문제를 통해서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이제 알았으니까 다음 문제는 X만큼 떨어진, 아니, X축에서 Y만큼 떨어진 거리, Y축에서 X만큼 떨어진 거리, 그 두 가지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시간에는 그 문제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